필승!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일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 제네시스 중신형 BH 차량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2007년식, 2008년식이랑 비교 불가입니다. 왜냐면 엔진이랑 미션 다 바뀌었기 때문이죠. V6 GDI 엔진 들어가 있고요. 미션이 2012년형부터 8단 미션으로 변경이 되어서 엔진이랑 미션 상태 훨씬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헤드라이트 쪽에 이렇게 면발광 들어가 있는 부분도 변경이 되었고, 뒤쪽에 대로등도 LED로 변경이 되면서 외관 상태가 훨씬 더 세련돼서 변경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차량 세부사항 말씀드리면은 2012년형 키로수 16만 킬로 정도 뛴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지금 한 10년 정도 됐는데, 9년 정도 됐는데 연에 한 14,000km, 15,000km 정도 뛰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쉽게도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긴 한데 이쪽 휀다만 교환이 돼 있어서 완전 무사고 타이틀은 뺏겼어요. 그렇지만 골격에 사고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 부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주차 기스 때문에 교환을 하셨다고 합니다. 엔진이랑 하체, 미션에서 오일노유 한 방울 없는 이 성능 올양호의 차량을 저희는 880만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고요. 이 모델은 BH330 모던 스페셜로 나와 있어서 뭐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썬루프 등등 정말 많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2열에도 이제 열선 시트랑 리모컨 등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2열 역시 배려했다고 볼 수 있고요. 제가 앞쪽부터 설명을 한번 드리면요. 헤드라이트 깨짐 없이 잘 들어가 있고 안개등 역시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이 데이라이트가 중신형으로 변경되면서 나왔는데 상당히 멋있습니다. 이거 이따 전조등 켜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쪽에 전방감지기 들어가 있는 점 보여주고 있고요. 검은색 차량이다 보니까 블랙박스가 확실히 풍기는 점이 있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 20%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 기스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를 하고 있죠. 옆쪽에 사이드미러 쪽 보시면은 사이드미러에 사이드 리피터 이렇게 달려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볼게요. 와, 검정색 차량인데 외판 상태 정말 끝내주네요. 혹시 영상에 이 판에 제가 비춰서 나오고 있나요? 그 정도로 광택 굉장히 잘 돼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바꿀 시기가 됐어요. 휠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완전 기스 하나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운전 굉장히 잘하셨던 것 같아요. 이 조수석 쪽은 사이드미러나 아니면 휠 긁히기 마련인데 기스 하나 없을 정도면은 운전 정말 베테랑이셨던 것 같고요. 제네시스의 BH330이라고 자랑을 하고 있고, 이 대로등이 변경이 되었죠. 빨간색, 흰색, 빨간색으로.
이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흰색, 빨간색 이렇게 돼 있어갖고 약간 좀 구형 느낌이 나긴 합니다. 뭐 대신에 금액이 조금 싸겠죠. 자, 뒤쪽으로 보시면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후방 감지기 달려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 은색 몰딩 쪽에 크롬 쪽에는 조금의 울음이 있긴 한데 이 정도는 뭐 기스난 거 아니고 사고 난 거 아니기 때문에 그냥 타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에어건으로 쏘셔서 히팅 건으로 쏘셔서 다시 붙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면요. 확실히 대형 세단이니까 트렁크 상태 굉장히 깊숙하고 넓습니다. 골프백 2개까지는 무리 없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래쪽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랑 추공구 배터리 들어가 있는 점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운전자 쪽 측면 외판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왁스가 좀 번졌네요. 아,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PPF 필름 붙여놓은 거 보세요. 차량 관리 진짜 잘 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 오인 우유도 한 방울도 없고 무사고 차량이어갖고 차 상태 진짜 좋다고 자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외판이랑 휠, 타이어 상태 말씀드렸는데요. 휠도 이쪽 운전석 역시 상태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옵션이랑 가죽 상태 보실 건데 이 차량 위쪽에 천장 방음돼 있어서 엠보싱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 부분까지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일단 가죽 상태 먼저 보여드리면요. 어디 하나 해지거나 아니면 까진 곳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수납함 들어가 있고요. 2열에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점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륨 리모컨이나 채널 리모컨, 라디오나 DMB로 변경할 수 있는 리모컨 2열 시트에 들어가 있는 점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아래 매트 보여주시면 코일 매트로 전 차주분께서 변경하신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송풍구가 4개예요, 여러분. 이쪽에 2개 있고 B필러에 하나씩 더 있어서 총 4개 있기 때문에 뒷좌석을 진짜 많이 배려한 차는 이 제네시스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1열 가서 옵션 보시기 전에 지금 아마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위쪽에 이렇게 천장 엠보싱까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제가 VIP가 돼서 탄 느낌이 들고 있고요. 앞쪽으로 가셔서 옵션 보도록 하시죠. 네, 이렇게 1열 제네시스 시트에 탑승을 하였고요. 스마트키는 이쪽에 지금 묶여 있어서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뒤쪽 보시면 제네시스 날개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시동까지 들어가 있어서 한번 눌러주시면은 시동 일발로 굉장히 잘 걸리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계기판상의 실키로수 16만 4,287km, RPM 부조현상이나 경고등 없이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죠.
근데 지금 계기판에서 보셨다시피 슈퍼비전 계기판까지 들어가 있어요. 정말 제네시스 옛날 차량들 보면은 계기판이 정말 아쉽습니다. 거기에 막 이렇게 아날로그는 아니지만 디지털이긴 한데 이렇게 막 숫자로 1 몇 몇 몇 이렇게만 써져 있고, 그런데 이거는 지금 LCD 판이 이쪽에 들어가 있어서 제네시스 차 그림이랑 이렇게 사진이랑 같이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이 계기판 개인적으로 굉장히 선호하는 계기판입니다. 위쪽부터 옵션 설명 한번 드리면요, 제네시스에 이렇게 무드등이 들어갑니다. 밤에 이거 보면 상당히 이쁘고요. 그 다음에 실내등 자연 들어오고 있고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죠. 지금 내부가 조금 어두우니까 썬루프는 열고 찍도록 하고요. 이 천장 엠보싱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썬루프 열릴 때 뭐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은 걸림없이 굉장히 잘 열리고 있고요. 그 아래쪽 보여주시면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모던 스페셜 등급이어서 정말 좋은 옵션 탑재했다고 볼 수 있고요. 뒤쪽에 2채널 LCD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 쪽 보여주시면은 어디 해지거나 아니면 부착물의 흔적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작동도 굉장히 잘 하고 있습니다. 옆쪽에는 뭐 FM, 라디오나 DMB 등등 틀어볼 수 있는 게 있고요. 오디오 역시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 버튼들 있는데 이거는 풀 오토 공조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오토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잘 동기화되어서 나오고 있고요. 외기 온도에 맞춰서 바람 세기가 조절이 되고 있죠. 자, 지금 에어컨 나오고 있는데 에어컨 상당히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에어컨이 잘 나오면은 히터 역시 잘 나온다는 거는 확인이 돼 있는 나름이죠. 아래쪽 보여주시면 CD 플레이어, 블루투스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엔 재떨이랑 12V 시거잭 있는데 재떨이는 한 번도 사용 안 하신 것 같아요. 닫아 놓을게요. 자, 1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포츠 모드로 변경하는 거 측후방 감지기 버튼이 있으니까 전좌석 열선 시트를 탑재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쪽 보시면 2구 컵홀더, 그 다음에 1열 armrest, 2열 armrest까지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쪽 스티어링 휠 쪽 한번 보여주시면요, 가죽 상태도 굉장히 쫀쫀해요. 현대나 기아 같은 경우에는 가죽이 부드럽긴 한데 잘 해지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뭐 가죽 해짐 없이 굉장히 좋고요. 볼륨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auto light, auto 와이퍼까지 장착이 돼 있어서 정말 많은 옵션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는 뭐 당연한 거고요. 제네시스니까 전좌석 오토 윈도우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죠. 당연히 닫을 때도 오토 윈도우는 잘 작동하고요. 제가 지금 이 차량 보니까 돈 들어갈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엔진오일, 미션오일 이런 소모품류만 갈아주시면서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아래 보니까 코일 매트, 뭐 하이패스 이런 거 다 있는데 중고차로 사셔서 돈 들어갈 일 없겠죠. 미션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진기어 해놨을 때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잘 나오고 있고요.
오, 지금 이거 미션 상당히 좋은데요? 충격이 하나도 없습니다. RPM 부조 없고요. 후방 감지기 바로, 후방 카메라 바로 변환하고 핸들 떨림 없고, 확실히 제네시스가 현대에서 괜히 프리미엄 브랜드가 아닐 겁니다. 자, 미션 체크까지 했고 밖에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엔진룸 열어봤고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셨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저는 이 옛날 제네시스 BH 2007년식, 8년식 이 모델보다 엔진이 V6 GDI로 변경되고 미션이 8단으로 변경되다 보니까 굉장히 정숙한 엔진음 내고 있습니다. 힘 역시도 훨씬 좋고요. 8단 미션이니까 연비 역시 훨씬 좋겠죠. 이 차량 세부사항 말씀드리면요, 2012년형에 키로수 16만 킬로 정도 뛴 연식 대비 키로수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또한 무사고로 나와 있고 아쉽게도 휀다 교환 한 판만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체랑 엔진, 미션에서 오일 누유 한 방울 없는 성능 올 양호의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 있고요. 저희는 이 차량의 금액을 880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 전 모델 제네시스 BH 2008년식, 9년식 보면은 이 정도 키로수에 700만 원 호가하기 마련인데요. 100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면은 저는 무조건 이 차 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정도 옵션의 다른 차량들 보면은 900만 원, 1000만 원 호가하는 제네시스 BH 12년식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800만 원대에 나왔다는 거는 되게 혁신적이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요. 썬루프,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등등 정말 많은 옵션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 돈 쓰실 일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네시스 BH 소개시켜드렸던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감사합니다.